안녕하세요. 오늘은 7년간 부검 과정에 참여한 한 부검 보조원이 소개한 생명에 치명적인 행동 4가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무심코 하는 행동이지만 절대 하지 말아야 할 행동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상대 자극하는 말 피하기입니다. 자신을 위협하는 사람에게 도발하지 말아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. 예를 들어 내가 뭘 할 수 있는데 날 때리기라도 하려고 등의 말은 피하는 것입니다. 안타깝게도 이런 말이 마지막 유언이 된 사례를 봤다고 하며 상대가 칼로 찌를 수 있으니 말을 조심해야 한다고 합니다. 두 번째, 질긴 고기 금지입니다. 스테이크를 먹다가 질식해 사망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. 나이가 들면 치아가 약해져 질긴 고기를 제대로 씹지 못하고 결국 목에 걸려 사망하는 사례가 있다고 합니다. 노년기에는 질긴 고기는 피하는 게 좋다고 합니다. 세 번째, 기계 근처에서 헐렁한 옷 입지 않기입니다. 돌리는 기계 근처에서 끈이 풀린 신발을 신거나 헐렁한 소매의 옷을 입으면 끔찍한 사고를 겪을 수 있다고 합니다. 탈장 갑상이라는 끔찍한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인데 기계의 옷이 말려들며 피부가 벗겨지는 극도로 심각한 부상입니다. 네 번째, 보호장비 갖추고 오토바이 타기입니다. 보호장비 없이 오토바이를 타다 도로에 부딪히는 순간 그라인더에 갈리는 치즈가 되는 것입니다. 사고를 당한 후의 모습은 매우 끔찍하다고 하네요. 멋있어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니므로 꼭 보호장비를 껴야 합니다.